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에게서 아라카로봇도 안돼. 어우, 카메라 고정이 이상하게 잘 안되네요. 잠깐만요. 아, 됐나? 일단 오늘은 오랜만에 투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팩을 꺼냈을까? 자, 어디? 어휴, 한번 해볼게요. 과연 제가 듣기로는 막 그 알 카드 있잖아요. 알 그거 그게 아라카의 알이라네요. 그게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. 뚫고 이렇게 하고 어? 아, 아니네요. 한눈잡이. 자, 자, 어이, 아이고, 고정이 안 돼가지고 진짜 이게. 아, 이러다가 핸드폰 깨지나? 뭐 없나. 뭐 어쨌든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 이렇게 흔들리네? 페르마타 한 손으로 할게요. 흐름의 조각, 아놀드, 얘가 타이비레, 자파, 응, 자파, 자파. 자, 그리고 어우, 야. 새, 새로 갈까? 거치가. 자, 그리고 이걸 보겠습니다. 오, 슬쩍 썩. 어, 고정이 좀 된 것 같네요. 이 상태로 해보겠습니다. 타고 드래곤 나왔던 거, 그때 나왔던 거 이거나 로틸루스 나왔었죠 그때. 백룡 <coughs> 백룡이네요. 아, 자파 안 보이죠? 응, 다행이네. 아, 자파 두 개가 나왔어. 그리고 이게 삼 분짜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 팩 더 해볼게요. 음, 꼭 가득 들 때 이게 짜.
오로라, 오로라 월드. 에스티미아 나왔고, 이거 나왔었죠? 메갈로드. 어, 보물상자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데빌 카드 영상 그냥 이렇게 짧게 끝내겠습니다. 재미없었다면 죄송합니다. 그러면 안녕.